네, 참가번호 십칠 번입니다. 임원숙님. 네, 올해 나이 오십삼 세로 매봉 삼 길에 거주하고 계시죠. 역전 삼점가 마돈나에서 핑크 원피스를 구매하셔서 이렇게 오늘 특별히 참가하게 됐습니다. 아, 부츠도 정말 눈에 확 띄네요. 우아한 자태. 특히 오늘 새벽에 미용실 갔다 온 머리. 아, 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참가번호 십칠 번 임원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야, 아니 머리부터 발끝까지 신경을 너무 많이 쓰셨어요.
네. <laughs>
<laughs> 머리는 또 어디서? 네.
아, 머리는요?
어, 미용실에서 또 새벽에 또 하셨나? 네.
아, 네, 맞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어, 어떻게 일명 뽕을 많이 <laughs> 띄워주셨고, 어, 핑크색 이거는 재질이 어떤 건가요?
네네. 아, 요게 마 재질인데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아주 좋습니다.
원피스가. 네네.
아, 색상도 너무 예쁘고.
어, 그렇군요.
음.
야, 이 부츠는요?
아, 부츠는 어, 에어컨 부츠라 그래 굉장히 시원하면서도 빛을 받으면 여기가 뜨겁질 않고 일단은 시원합니다. 통풍이 잘 됩니다.
아, 아니 부츠도 에어컨 부츠.
음. 음.
이 이제 원피스랑 부츠를 구입은 어디서 하셨어요 혹시?
아, 부, 아, 구입은 마돈나에서 했습니다. 시장 안에 있는 마돈나에서 했는데 굉장히 예쁜 것도 많고 좋은 게 많습니다.
네.
예.
야, 그 마돈나 사장님 정말 좋으시겠다. <laughs> 이렇게 또. 아, 특별히 또 취미생활이 또 있어요 혹시?
아, 취미생활 산에 가는 게 취미생활입니다.
아, 산에서.
아, 어, 보통 다섯 시 출, 새벽 다섯 시에 가고 뭐 운동도 하고 올라가면서 좋은 음악을 들어가면서, 예.
산에 가면 주로 어떤 거 하세요? 네네.
그리고 또 좋은 사람과 인사도 나눠가면서, 예, 열심히 운동 열심히 하고 있어요.
어. 아, 좋은 음악이 나오면 흥겹게 춤이 또 추겠네요?
아, 네, 맞습니다. <laughs>
야, 그러면 춤을 안 볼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 그렇죠? 여러분 박수와 함께 춤을 한번 보겠습니다.
고귀한 삶을 살며 부끄럼 없는 투명한 마음으로 이내 삶이 끝날 그 마지막 순간에 나 웃어보리라. 나 바라는 대로.
네, 야, 이 춤이 정말 대단하네요. 리듬감 있게 정말 활발하게. 와, 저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은데, 아, 대단합니다. 그게 어떻게 보면 건강의 비결이 아닌가 그런 생각인데요. 자, 더욱더 힘겹게 한번 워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나게 흥겹게 가세요.